아유, 치워도 치워도 끝이 없네 정말. 아, 왜 이렇게 집 더러운 거야 정말. 아우, 진짜. 아유, 진짜.
아, 다녀왔습니다.
치워도 끝이 없.
아, 나는 왜 하필 대한민국 학생으로 태어나가지고 공부만 하면서, 아, 내 아, 학창 시절 너무 아까워.
누가 보면 전교 일 등이신 줄 아시겠어요. 아유.
엄마, 엄마 괜찮아? 엄마, 엄마, 우리 집 더러워서 엄마가 청소해야 돼. 빨리 나와.
나왔어요. 아휴, 아휴, 퇴근길 지옥철은 정말 너무 힘들다. 아니 그리고 또 두 살 어린 부장놈은 날 또 얼마나 갈구는지, 아 내가 진짜 속이 터져서 미칠 것 같다니까. 아니 여러분들 들어봐요. 오늘은 내가 삼 일 동안 이따만큼 준비해서 가져간 보고서를 딱 그놈 앞에다 가져다 놨는데, 아 그놈이 뭐라는 줄 알아요? 이게 보고서니에요. 휴지 쪼가리지. 어... 어... 아휴, 이놈의 회사 때려치든가 해야지 정말. 아유.
안 돼, 우리 돈 없어.
아니 근데 왜 넘어진 거래 아까?
아, 몰라. 엄마 맨날 맨날 넘어지잖아 원래.
너무 깨끗하게 치워서 그래. 야구나 보자. 아유.
바쁜 일상에 지치셨나요? 최고급 리조트, 멋진 바다가 있는 최고급 휴양지 여행 이벤트에 당장 신청하세요. 주인공은 바로 당신입니다.
아 여보, 지금 당장 바로 신청해. 내 전화기 어딨어? 전화기.
아, 아빠, 아빠.
전화기.
아, 여기, 여기. 아, 빨리 신청해. 아, 나도 가고 싶단 말이야. 최고급 휴양지, 멋진 바다. 아, 제발 당첨되게 해주세요.
불 꺼져요. 여기 있으면.
자, 오늘 떠나요 공항으로. 핸드폰 꺼놔요. 제발 널 찾지 말아줘. 시끄럽게 소리를 질러줘. 어쩔 수 없어 나 가볍게 손을 흔들며 bye bye.
빨리 좀 와라.
쉬지 않고 빛났던 꿈 같은 나의.
아, 왜 다 안 오는 거야? 아유, 진짜 느려가지고 진짜. <laughs> 아, 왜 이렇게 자꾸 떨어지는 거야 정말. 아유.
엄마, 내가 없는 사이에 또 뭐 떨어뜨렸어? 아, 진짜 못 살아. 아, 진짜. 어떻게 나, 어, 너 엄마가 나보다 더 딸 같아.
아, 진짜. 아, 왜 이렇게 늦게 왔어? 비행기 놓치면 어떡할 거야? 미리미리 가야지.
아, 또 예쁜 옷 입고 챙겨가지고 늦었지.
에휴, 에휴, 진짜.
응, 응. 응. 아, 아빠 또 언제 와? 내가 볼 때 아빠가 더 아들이야. 아, 맨날 저 꾸미느라.
아유, 진짜 왜 안 오는 거야?
아, 나보다 꾸미는 걸 더 좋아해.
여러분 안녕! 아이 뭐야, 나만 이렇게 입고 온 거야? 다들 너무 밋밋하게 입고 온 거 아니야? 아유, 최고급 휴양지, 아 최고급 호텔인데, 아, 이 정도는 입어줘야지. 안 그래요?
에휴, 또 시작이다 진짜. 내가 저런 남자랑 결혼해서 아유, 내 팔자야 진짜. 아.
어, 잠깐만 기다려봐. 내가 또 가방을 놓고 왔네.
아니, 쟤도 철철 맞아 진짜.
음, 챙겨왔지, 챙겨왔지. 아유, 또 둘 다 싸우지 말고 내가 이번 여행을 위해서 또 특별히 준비한 게 있지. 기대해. 짜잔! 내가 이번 여행을 위해서 미니 선풍기 두 개나 준비해서 두 개나. 거기 또 더운 나라잖아. 이렇게 아, 이렇게 걸어다닐 때 이렇게 맞으면서 아, 시원할 것 같지 않아 너무?
우리 딸, 우리 딸은 그 하나만 알고 이 둘은 모르는 거야. 우리가 가는 곳은 최고급 휴양지에 아, 최고급 호텔인데 아, 에어컨 하나가 없겠냐. 하여튼 이 머리 나쁜 거 하고는 지 엄마 닮았다니까.
뭐라고?
당신은 항상 귀가 밝은 게 매력적이었어요. 사랑해요.
에휴, 저 남자는 진짜 저기다 두고 와야 돼. 짐이야 짐. 에휴, 진짜.
아, 엄마, 엄마가 더 심이야. 아니, 캐리어를 무슨 두 개씩이나 가지고 왔어.
이 너네들을 위해서 이 엄마가 맨발을 준비를 했지.
아, 만발이겠지. 아유.
아유, 진짜.
아유, 또 이 큰 거에다 뭘 가지고 온 거야? 좀, 좀 뭐가 들었는지 좀 봤나?
많이 챙겨왔어요 이거.
아, 정말 열리지도 않아. 얼마나 가득 담았으면. 뭐야 이게? 찌든 때까지 깨끗하게 큰 세탁비누? 아, 비누를.
거기 세탁기보다 잘 빨려 저게.
아, 세탁비누를 왜 가지고 와? 여행 가는데. 아, 빨래판도 가지고 왔어.
속옷 빨아야지 이렇게 이렇게.
아, 진짜 미쳐버려. 변기 커버?
<laughs> 나간데 못 왔잖아. 변비야 변비.
아,
아니 이런 건 왜 가져오는 거야 정말. 아, 우쿨렐레 같은 거 가져와야지.
아유, 그런, 아, 뭐 우쿨렐레야.
어,
아빠도 똑같은 소리 좀 하지 마.
미안.
아, 근데 아, 아 어디서 되게 방구 냄새 나는데. 아, 엄마. 아, 설마 여기에 김치 챙겨왔어?
외국 나가면 김치 생각이 그렇게 난다더라.
어?
그리고 김치 없으면 못 살아. 내가 첫 해외여행이잖니.
아, 진짜.
어.
어, 엄마, 엄마 있어. 어, 엄마, 엄마! 어, 나 안 좋지.
아들, 눈이 좀 어쩌자는 거야?
아니, 공항 편의점에서 판 아빠 뭔가 다른가 해서 먹어보고 왔지.
이런 건 또 언제 챙긴 거야? 어, 좋은데?
아유, 진짜 이 아들은 진짜 이게 뭐예요 이게? 음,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 옷이 딸랑 이거 하나야?
아니, 엄마, 우리가 가는 나라 거기 더운 나라잖아.
야, 내가
금방 마르니까 입고 말리고 하면 되지.
참고로 나는 아무것도 안 가져왔어.
아, 야, 너. 야, 넌 가서도 게임을 하고 싶냐? 아, 키보드에 진짜. 그래, 칫솔 이런 거 좀 정상적인 거. 아, 효자손? 아, 진짜 미쳐. 아, 잠깐만. 야, 아, 이 양말 하나 뭐야.
그거 나 지난 여행 때 거기다 뒀는데 아직 그대로 있나 보네.
어...
와,
아, 잠깐만. 야, 나 잠깐만. 아, 진짜. 와, 어, 진짜. Oh my God.
아유,
내가 이걸 왜 만져가지고.
하는 행동 지 아빠랑 똑 닮았어 아주. 아유,
아들, 넌 왜 이 아빠의 이 패션 센스는 담지를 못한 거니?
패션.
이게 뭐니 이게?
또 시작이야.
아유.
아유, 됐고 이제 비행기 출발 시간 얼마 안 남았으니까 가자고 빨리 비행기 타러.
아, 갑시다. 예.
Please come to the check-in counter and the boarding gate in time. Thank you for your cooperation.
비행기로 들어가실 분들은 여권과 비행기표를 준비하셔서 줄을 서주시기 바랍니다.
음, 신난다.
아, 여기가 그건가 보다. 잠깐만요. 자, 여기 있습니다.
근데 손님, 여권은 어디 있으신가요? 여권도 주시겠어요?
자, 그럴 줄 알고 이것도 가져왔죠. 주민등록등본.
아, 신분증이랑 주민등록번호로는 게이트를 통과하실 수 있는 본인 확인이 안 되세요.
아니, 신분증이랑 주민등록등본이랑 챙겼는데 이게 신원 확인이 안 된다는 게 어딨어요. 은행에 가도 구청에 가도 다 되더만. 너네 다 가져왔어, 여권?
어, 여기
아, 여기.
어? 아, 맞다, 여권! 아, 나 지난번에 여행 갔다고 못 왔지.
아, 이 띨띨아. 너 저번 여행 때 가방 그대로라며. 가방 잘 확인해봐.
아, 아 뭐야. 아, 여기 있었네. 아, 나이스.
엄마, 아, 엄마는 왜 여권 안 가지고 왔어? 아, 진짜 또 짜증나. 아, 집에 있으려나? 아, 옆집 이모한테 전화해서 가져다 달라 그러면 안 돼?
옆집 이모도 여행, 여행 갔어.
뭐라는 거야 또.
아니, 나 여권 없어.
에?
어? 여권이 없어?
여권이 없어?
여권이 꼭 있어야 돼? 여권이 꼭 있어야 돼요?
여권이 없으시면 게이트 통과를 못 하세요. 여권이 없으시면 다른 나라 가실 때 어떤 사람이 어떤 목적으로 가는지 증명이 안 되고 또 테러와 불법 출입국 및 각종 범죄와 관련된 인물일 가능성을 가져갈 수 없어서 여권으로 꼭 증명을 하셔야 합니다.
아, 여보, 여권 있어야 되는 거 몰랐어?
아니, 다른 거로도 가능한 줄 알았지. 아니, 그리고 여권은 만들려니까 뭘 해야 하는 게 많더라고. 무슨 뒷배경은 흰색이어야 하고 귀는 이렇게 나와야 하고 사진 크기도 또 어떻고 차 댈 곳도 없는데 구청 가야 되지 서류 내야 되지 할 거 많은데 귀찮고 번거롭고 해서 뒤로 미루기 하다가 잊어버렸지 뭐.
에이.
엄마, 그럼 못 가는 거야?
뭐? 못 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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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무원 언니. 아, 저희 엄마요. 아, 다혈질이라 가끔씩 욱할 때는 있긴 한데, 아, 그래도 심성은 진짜 착하세요. 아, 뭐 범죄? 아, 테러? 아, 그런 거 하실 분 진짜 아니에요.
맞아요. 저희 엄마 저번에 지나가던 소매치기범 잡아서 용감 심상 받았어요. 아, 이거 보세요.
오, 저 저번에 뉴스 봤어요. 등치 큰 소매치기범한테 태클을 걸어서 넘어뜨리신 분, 저 그거 보고 완전 감동받았었는데 정말 대단하세요.
<laughs> 그래 보셨구나. 그럼 제가 들어가도 되는 걸 예, 확인이 됐네요.
저 죄송합니다.
들어갈게요.
그래도 들어가실 수 없으세요.
아니, 왜 이러실까? 나 선량한 시민이라니까.
네, 맞습니다. 하지만 게이트를 통과하기 위한 신원 확인은 개인적인 판단과 판단으로는 증명할 수 없습니다. 오직 외교부의 증명으로만 가능하십니다.
아니 선생님, 제가 가진 여권으로는 어떻게 좀 이 사람 신원 확인 어떻게 안 될까요?
아, 나도 있는데 여권?
죄송하지만 그건 어려우십니다. 신원 확인을 위한 여권 확인은 오직 본인의 여권으로만 가능합니다. 아무리 가족분들이더라도 다, 다른 사람의 여권이기 때문에 자격 증명은 어려우십니다.
자격증명? 그게 뭐라고? 자격증, 그 조그만 여권이 뭐라고? 저 사람들은 되고 난 안 된다는 거예요? 제발 맨날 올리브영 가서 맨날 화장품만 사다 놓고 인스타만 볼 줄 알지. 방은 돼지우리고 저 인간은 어? 지 손으로 라면 못 끓여가지고 나 없으면 쫄쫄 굶는 인간이고 저 저 저 맨날 나 속 터지게 하는 어? 맨날 전교 꼴등에다 게임만 해야 되는데 저 사람들은 안 되고 나 안, 아니 저 사람들은 되고 나 안 된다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어떤 특징을 가지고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는 게이트를 통과하는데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다만 여권을 발급받았는지 아닌지, 발급받은 여권을 이 자리에 가져왔는지 아닌지, 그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바빠서, 귀찮아서, 시간이 없어서 여권을 발급받지 못했다는 사실은 이유가 되실 수 없습니다. 가족분들 곧 출발 시간 다 되시는데 안 가시겠습니까?
아,
아니,
그러니까
어떡해. 아니,
그러니까 왜 안 가져왔어?
이거를 어떻게 음 그러면 음.
엄마만, 아니, 근데 엄마만 냅두고 갈 수 없잖아.
그래 그러면 어 내가 그 당신 몫까지 다 즐기고 올 테니까 아니 너무 걱정하지 말라고. 집에 있을 땐 넘어지지 말고.
엄마,
다녀올게. 걱정하지 마. 어?
엄마, 그래도 인스타에 사진 많이 찍어서 올릴게.
엄마, 우리 없을 때 등 간지러울 수 있으니까 그만 놓고 갈게.
아니 너네 진짜 갈 거야?
엄마, 그래도 사랑해. 아, 아 진짜 미쳐버리겠네. 아, 엄마. 아, 그러니까 내가 여권 같이 만들러 가자고 했어, 안 했어? 아, 귀찮다고.
했지.
기억은 또 안 해. 아, 진짜 더 미쳐버려. 아, 귀찮다고 나중에 만들러 간다고 한다더니. 아, 난 이제 몰라.
그럼 손님, 용감한 시민답게 화이팅!
아니 저, 저 가시는 날 놀리나? 아 진짜 나도 이거 최고의 휴양지 나도 즐기고 싶었는데, 아, 나도 아, 이게 김치 이거 챙겨가지고 거기 가서 먹으려 했구만 진짜. 아유, 당신들 여권 챙겨왔어요? 아 진짜 김치전에 먹어놔야지. 아유, <laughs> 가고 싶었는데.